칠 경주 국산 사 등급의 천육백 미터 경주 출발했습니다. 안쪽에서 사 번 미래타워가 빠른 출발을 보입니다. 바깥쪽으로 오 번 레전드선과 팔 번 태평 레전드가 빠르게 치고 나오면서 태평 레전드가 안쪽에 사 번 미래타워를 두고 바깥쪽 이 위로 따라붙었습니다. 삼 위권 삼 번 더선 파이터, 바깥쪽으로는 오 번 레전드선입니다. 안쪽에는 이 번 성은 크라운도 치고 나오면서 사 위까지 올라왔습니다. 하위권에 일 번 학산 마초, 가장 뒤쪽에 칠 번 불의 여왕이 따라갑니다. 이제 일마신차 간격을 보이면서 긴 일렬 종대를 보이면서 직선 주로 중반을 벗어나고 있습니다. 안쪽에 사 번 미래타워 여전히 일마신 앞서 있습니다. 바깥쪽 팔 번 태평 레전드, 안쪽 이 번 성은 크라운과 삼 번 더선 파이터가 여전히 삼, 사 위로 뒤쫓습니다. 오 위는 오 번 레전드선, 안쪽에 일 번 학산 마초가 육 위, 여전히 칠 번 불의 여왕이 가장 뒤에 따라가면서 삼 코너 중반을 빠져나가고 있습니다. 선두 이끄는 미래타워와 장추열 기수입니다. 바깥쪽 태평 레전드가 여전히 이마신차 간격 조금 벌어지면서 이동하 기수와 함께 태평 레전드가 단독 이 위입니다. 이제 삼 위권에서 서서히 격차를 좁혀 나오는 삼 번 더선 파이터, 안쪽에는 이 번 성은 크라운이 사 위권 뒤쫓으면서 이제 모두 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. 사 번 미래타워 장추열 기수와 함께 직선주로 격차를 벌려가기 시작합니다. 투하나인 서브의 자바인 사 번 미래타워 격차 사마신차 이상 벌어졌습니다. 이 위권이 혼전입니다. 바깥쪽 치고 나오는 삼 번 더선 파이터와 외곽에 오 번 레전드선, 여기에 팔 번 태평 레전드, 이 세 마리의 이 위권 싸움이 치열하게 전개되고 있습니다. 사 번 미래타워는 선두 굳혔습니다. 사마신차 앞서 있는 사 번 미래타워와 바깥쪽 팔 번 태평 레전드가 단독 이 위, 사 번 미래타워, 팔 번 태평 레전드, 삼 번 더선 파이터 세 마리가 앞섰습니다. 조금 느린 전개를 보였던 국산 사 등급의 천육백 미터 칠 경주, 초반 선두를 잡았던 사 번 미래타워가 상대가 없는 마지막까지 여유 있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. 유일한 이세마로 기대를 모았던 팔 번 태평 레전드가 바깥쪽 단독 이 위를 지켰고 삼 번 더선파이터가 삼 위, 오 번 레전드선이 사 위였습니다. 오 위는 일 번 학산.